저와 여러분은 언젠가는 죽지요. 우리가 언제 태어나야겠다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우리가 이 땅에 오게 됐죠. 하나님의 시간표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죽는 날짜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그렇다면 정해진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내가 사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정해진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 말은 이 땅에 있는 육신적인 것으로 살라는 말이 아니겠죠. 정해진 시간을 사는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되느냐? 하나님을 만나서 영원한 시간을 누리도록 하나님은 준비하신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내 육신에 정해진 시간에 여러분이 쫓겨서 살지 마시고 영원한 시간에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영원한 것을 누리도록 우리에게 중보자를 주셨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죠. 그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라는 건 뭡니까? 뭐 중재자라고도 하지만 중보자라는 건 관계를 회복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한쪽만 회복시키는 게 아닙니다. 갈라디아 3장 20절에 보니까 한 편에만 서 있는 게 아니고 양쪽을 다 회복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중보자 한 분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중보자의 역할을 구약시대에 그동안에 하나님이 선택한 제사장, 또 아브라함, 모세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게 하셨죠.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어디에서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릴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 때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회복이 되어야 모든 것 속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도 정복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갈등이 생기면 한쪽만 생각합니다. 이 사람의 잘못, 나의 잘못. 그런데 그 관계를 정리할 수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갈등에 매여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중보자를 누리게 되면 이 중보자께서 인간 사이의 갈등도 다스려 주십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 때도요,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모든 걸 대화로, 모든 걸 기도로 연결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예수님이면 어떻게 하셨는가 질문한다면 우리 속에 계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이 병 걸렸다고 시한부가 아니라 다 시한부라는 거. 기분 나쁘십니까? <laughs> 기분 나쁘지 않으시기를. 다 시한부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셨어요. 정해진 시간, 그 시간에 쫓겨서 살지 마시고 영원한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걸요, 여러분 일하는 현장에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돈이라는 것 앞에서도요. 네, 여러분이 영원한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에 때를 아는 지혜가 필요해요. 전도서 3장을 보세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기쁠 때가 있고 아플 때가 있고 부러질 때가 있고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고 했어요. 그 전도서를 쓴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너는 젊을 때에, 그 말은 뭡니까? 살아있는 동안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다. 모든 것이 헛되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만. 오늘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진한 하루를 또 나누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정해진 시간 동안 영원한 시간을 누리도록 우리에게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 그분을 주신 이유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라고 주신 거죠. 여러분 인생이 정해진 시간 시한부 인생이지만 그냥 살다가 죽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답을 누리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축복의 미션을 누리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축복의 미션이 뭡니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오늘도 예수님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나의 주인이 누구신지 모든 상황 속에서 질문하시고 그 예수가 누구신지 질문하시고 오늘도 예수님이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 질문을 통하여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남기신 교훈이 있어요. 우리가 그 교훈을 따라가야겠죠. 예수님은 이 땅에 사도들을 남기셨죠. 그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10장 1절 굉장히 중요한 미션을 주십니다. 40절에서부터 42절에는요, 제자의 삶을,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때 냉수 한 그릇도 잃지 않겠다라는 상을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셨죠. 너희 힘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릴 때, 오직 바라고 기다릴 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되어지는 인생을 약속하셨어요. 오늘도 여러분이 항상 깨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성령 충만을 내 것으로 누리는 개인에게 맞는 방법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너무나 많이 다양해요. 그래서 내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개인마다 성령 충만함의 비밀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그 비밀을 누리면서 현장에 예수님이 남기신 중요한 교훈을 따라, 언약을 따라, 삶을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이 아닌 70인을 남기셨죠. 70인 중직자에게 모든 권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회복된 권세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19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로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었노니 너희를 해칠 자가 없으리라. 오늘도 예수님 이름의 권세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권세를 회복시키신 예수님께서는요, 그 회복한 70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회복의 응답을 주셨죠. 70인 중에 누가 나왔냐? 직분을 가진 자들이 나왔어요. 직분이 회복이 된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지혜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43절, 여기에는요 제자의 축복을 회복시켜 주셨죠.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6절에 보면 미션홈의 축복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게 전부 예수님이 남기신 70인들을 통하여 온 응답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는요 환난을 당하지만 그 환난을 통하여 선교의 축복이 회복되는 시작이 됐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혀 있을 때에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셨죠. 오늘 여러분 인생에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걸 통하여 우리가 깨달을 수 있죠. 예수님이 남기신 그 사람과 언약들을 통하여 뭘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세밀하게 알고 계신다. 이게 진짜 깨달아집니다. 어저께도 우리가 생, 사, 화복의 주관자가 누구시냐? 하나님이심을 시편 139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됐죠. 오늘도 여러분들이 부끄러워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참된 감사가 회복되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연약한 것도 아시고 부족한 것도 아시고, 그거 아십니까? 구원받은 내가 넘어질 것까지도 아시고 역사하신 거예요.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내가 구원받았는데도 구원받아놓고도 넘어질 것까지 하나님이 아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를 얼마만큼 아신 겁니까? 이미 모든 걸 다 아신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까지. 그리고 역사하신 겁니다. 그 역사의 핵심이 그리스도죠. 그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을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제자 찾는 인생을 살라는 겁니다. 내가 제자가 되어지고 제자 찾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이건요, 시간이 전혀 없어도 괜찮습니다. 전도하라 그러면 막 다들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 그게 아니에요. 관심을 가지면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제자가 찾아오도록 하나님이 되어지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제자가 찾아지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걸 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하실 게 있습니다. 주업과 부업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우리의 주업이 뭡니까? 세계복음화입니다. 부업이 뭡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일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업을 잃어버리고 부업을 주업처럼 사는 거예요. 그러니 안 되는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이 주업을 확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 주업과 부업을 확실히 했던 자들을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 볼 만큼 높이셨죠. 여러분, 하나님이 낮추시는 자는 높일 수 없고요. 하나님이 높이시는 자는 낮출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높이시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도요, 이 부업 이걸요 너무 이렇게 막 힘 주지 마세요. 저는 그래도 수영을 좀 합니다. 수영을 좀 해요. 근데 저희 목사님, 저희 아버지는 수영을 전혀 못 하셔요. 그래가지고 물속에 들어가면 앞으로 나가질 못해. 여러분, 물속에서 힘 주면 앞으로 나갑니까? 아니요. 힘을 물속에서 들어가서 힘을 주면 제자리거나 가라앉습니다. 힘을 뺄 때. 그죠? 수영하면 수영하게 돼요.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 구하는 사람들의 그 기준이 있답니다. 그 물에 빠진 사람이 보면 그 물에 빠진 사람 옆에 곁에까지 간대요. 가서 기다린대요. 어느 순간을 기다리냐? 그 사람이 막 힘이 있어가지고 막 물바둥 칠 때는요, 가만히 기다린대요. 왜? 그 사람이 막 다급하고 경직이 돼가지고 힘으로 도우려는 나까지 눌러서 같이 죽을까 봐. 그 사람이 힘이 빠지고 몸이 물에 뜰 때 그때 딱 돕는다고 하죠.
여러분, 부업에 너무 힘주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주업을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임직 대상자들이 그동안에 부업을 주업처럼 하다가 이제 진짜 주업을 회복하는 시간을 갖게 된 거죠. 이걸 회복하니까 하나님이요, 문제도 허락하시고 사건도 허락하시고 응답도 허락하시고 축복도 허락하시는 거예요. 속지 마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고 집중을 계속하신 모든 임직 대상자들이요, 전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걸 알고 우리는 이제 우리에게 올 축복이 뭔지 압니다. 그게 뭡니까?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의 축복이 오는 거예요. 뭡니까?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 이 축복이 매일 회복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3장 1절에서 12절 모든 유대인들이 뒤로 자빠질 일이 생긴 거예요. 저 무식했던 베드로를 통해서 앉은뱅이가 운명이 바뀌어버린 겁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준비하셨습니다. 이 인생의 치유의 기적을 예비하신 하나님께 여러분 참된 감사가 오늘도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 왜 예수 이름으로 얘기했냐? 막 이러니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그래 맞다 해야 되는데, 야, 저거 베드로 아니야? 라고 해요. 여러분, 현장에 이런 중요한 현장을 하나님 준비하셨다는 사실, 이걸 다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사도행전 27장 24절 모든 사람의 생명을 붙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쓸데없는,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이게 쓸모 있는 건요, 주업 때문에 쓸모 있는 거죠. 그죠? 어떤 사람이 그랬다 아닙니까? 얼마나 바르고 성실하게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지고 집 두 채를 탁 장만을 했는데 간 경화가 걸렸대요. 그래가지고 얼굴이 시커매졌다 아닙니까? 집 두 채가 그 사람의 간 경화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쌓은 것들이 내게 오는 어느 날 오는 영적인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절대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진짜 주업을 확실히 회복하셔서 영적 문제 해결하는 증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게도 영적인 문제가 있어요. 고질적인 문제가 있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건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하도록 부르신 줄 믿습니다. 현장에는요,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이게 지금 코로나보다 무서운 전염병이 되어 있죠. 근데 여러분 사도행전에 잘 보면 유대인들이 전염병 같은 놈이 있다라고 그래서 얘기할 때 있어요. 여러분이요, 모든 전염병 위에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세계적 위기가 와 있죠. 이 영적인 문제가 앞으로 더 크게 일어날 겁니다. 우리는 이 치유를 준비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뭡니까? 이 세계적 위기를 해결해 보려고 여러 단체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무속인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가 뭡니까? 뉴에이지 아닙니까? 이 뉴에이지가 이제 대체 종교가 돼버린 거죠. 많은 사람들이 종교, 우상숭배, 무속, 이게 문화로 파고들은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교회가 영적 무지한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와 있는 영적인 문제, 이걸 보지 못하고 여기에 대해서만 계속 영향받고 있죠. 여러분은 살리는 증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은 구원받은 것을 누리고 육신 싸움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싸움하면 참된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 12장 28절에 30절을 모르면 절대 이길 수 없다고 했죠. 그걸 이기는 길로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께서 오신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 에베소 6장 10절 20절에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셨어요. 왜요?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에 보니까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다니고 있다는 사실. 이 사단은 끝까지 공격합니다. 여러분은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도 로마서 16장의 인물이 되시고 이런 인물을 세우는 증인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땅에 성공자들 전부 숨겨진 문제를 가지고 있죠. 모든 강대국들 보기에는 으리으리하나 진짜 본질적인 문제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시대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났죠. 바로 왕이 그랬고 바벨탑이 그랬고 모든 부호들, 연예인, 유명한 선수들 보면 다 문제에 걸려 있죠. 경제인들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언론인은 본인들도 힘들지만 자녀들이 이 큰 영적인 문제를 겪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언론인들이 얼마나 힘듭니까? 정치인 눈치 봐야죠. 경제인 눈치 봐야죠. 지금 한국의 모든 언론사를 다 이제 한쪽이 장악했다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힘에 의하여 움직이는 게 언론인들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언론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죠? 하나님을 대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실을 말하는 자들. 그래서 이런 자들을 살리도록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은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참 전도자들이었어요. 참 제자였죠. 그들이 이 참 보호자요, 식주인이요, 동역자였죠. 로마서 16장에 보면 그들이 누구냐? 사랑받는 자요, 또 친척이요, 수고하는 자요, 인정받는 자였죠. 여러분이 오늘 로마서 16장에 있는 사람들과 같은 축복을 받고 그런 사람들을 찾아내는 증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현 주소가 중요합니다. 지금 보이는 게 내 현 주소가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 안에서가 나의 현 주소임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움이 옵니까? 어려움이 나의 현 주소가 아니라 그 어려움을 허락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 나의 현 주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부터 이걸 안다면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했죠. 항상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왜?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를 여러분들은 해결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중보자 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열매가 항상 있게 하고 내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 약속하신 말씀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해진 시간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영원한 시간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주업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예수님께서 남기신 교훈을 따라 언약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증거를 찾아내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현실을 보고 낙심하거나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을 허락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 나의 현 주소임을 확신하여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고 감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언약이 나의 것이 되도록 은혜 주시고 오늘 모든 성도들의 삶을, 생각을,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새벽에 주를 바라보고 온전히 언약 붙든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